안녕하세요. 시험이 끝난 기념으로
자기들 말아야 되는 거야. 그리고 그 만들어서 이 보물을 다 찾고 다시 집으로 돌아와야 돼.
아, 돌아오는 것까지야?
어.
집이 어딘데?
여기 초록 색깔.
아. 어려운데?
하면 쉬워. 카드 나온다.
뭘 저거 사야 아, 여기 안 필요 없대.
5장? 5개만 한다.
할 거야?
번째 판 해볼게요.
너가 해, 너가 해.
내가 왜 나야?
아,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
오케이. 오케이. 네. 끝. 마음만은 1등. 여기에서 친구들이 제 영상을 카페 시간이 끝나서 이제 나왔어요. 계란찜을 먼저 먹어볼게요. 그러니까 맞나?
몰라. 안 먹어. 애들한테 물어봐. 야, 정세비.
맛있어요. 고소하고 맛있어요.
야, 그럼 그 놀고 싶은 사람.
아, 레알 레알.
그리고 아이스크림 하니까 맨날 초코파이 먹었어. 크런키 있는 게 진짜 개 맛있다고.
드디어 먹어볼게요. 탁. 너무 맛있어요. 어묵도 먹어볼게요.
아무나 재밌는 얘기 좀 해봐. 없어? 아, 내일 학교 안 갈 거야?
파도 먹어볼게요.
어딘데? 그래. 이런.
이건 이제 다 먹었고 빙수 먹으러 가볼게요.
야, 근데 갈아가지고.
메론 빙수.
아, 약간 그 감자 채 써는 걸로 하면 될 걸? 아마도?
음.
음,
야, 이거 되게 새콤한 망고네.
이거 5분.
내가 좋아하는 맞아.
메론이 엄청 달달해요. 초코쿠키.
야, 메론 정말 엄청 달아.
이거 약간 맛있어.
나 망고 먹어.
그러니까.
야, 냉망이 아님.
냉방?
냉동 망고.
달달해.
너무 맛있는데?
망고.
그니까.
어, 고마워, 수연아.
메론이 진짜 달아.
나 설빙 빙수 메론 먹고 좀
고마워, 수연아.
아, 미안.
실망했어.
아, 내가 먹으려고 산 건데.
망고가 엄청 부드러워요.
아, 얘가 엄청 달아.
보자.
망고가 진짜 맛있어요.
아, 이빨이 안 좋은가?
존맛. 아, 너무 맛있네, 진짜. 나 진짜.
야, 이거 진짜 맛있어.
카오니까 그 밸런스 딱 맞음.
그래요.
야.
도도님 팬이에요.
저는 팬입니다.
도도님 팬이에요.
<laughs> 몇 명이? 팬이 몇 명이야?
10명.
도도님 팬이에요.
어!
근데
인정.
진짜 너무 맛있다. 나 진짜 주말에 오고 싶은 여기 진짜 또.
메론.
아니,
엄청 좋아하네? 진짜 약간 나 너무 막 인공적인 맛이 아니라.
토요일에 수요일 집에 가서 배달도 시켜.
아, 좋다, 좋다.
아니지 않냐?
그니까.
근데
근데
프레스.
응.
지금 개 천천히 내려가는 거.
내려가냐?
이제 신나게 놀고 집으로 갑니다. 너무 재밌었어요. 아무튼간 친구들이랑 오랜만에 모여서 얘기하고 놀아서 정말, 정말 좋았어요. 이제 집으로 갈게요. 여러분, 이제 집으로 돌아왔는데요. 영상 잘 보셨나요? 앞으로도 많은 영상 기대해주세요.